아, 날씨 좋다. 유튜브에서 추천받아서 산 건데 애킨스 거 쿠키앤크림 맛이라 그랬는데 쿠팡에는 계속 안 들어오더라고요. 쿠팡 직구에는. 아이허브에서 샀습니다. 내일 먹어야지. 이것도 해외 배송.
쓰레기 생기게 집에서 왜 먹어? 밖에서 먹고 들어오면 될 걸.
얼음틀인데 요렇게 보통의 얼음틀은 어디 평평한 데 놔야 되고 그런데 이거는 보틀처럼 이렇게 물 쫄쫄쫄쫄 따라갖고 이렇게 엎어도 놔도 되고 저렇게 엎어도 놔도 되고 이거를 이렇게 뚜둑 하면 얼음 나와서 도로로로로 그런 거래요. 이것도 좀 비쌌어. 2만 원 넘어. 그리고 이게 중요하다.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식탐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거 단백질 간식 같은 거를 겁나게 사다 놓고 먹는데 짜란! 바이탈슬림 다이어트 잔티젠. 그리고 이것은 바이탈슬림 다이어트 올인원 데이. 대박. 이것은 심지어 다이어트 하비 탈출? 하비가 하체비만 맞나? 하여간 저는 다이어트 프로필 끝나면 입 터질 게 확실하니까 이걸로 일반식을 먹어가면서 관리하겠습니다.
잠깐 나 좀 봐라. 이건 아니야. 글 쓰게 만들려면 쓸 수 있긴 해줘야지. 스릴러 작가한테 사람을 죽이.
오늘 저녁부터 이거 먹어볼게요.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깨끗하네. 95,000원 나왔어요. 미션 오일이랑 브레이크 오일 갈고 밑에 그거 아까 탈착하는 거 플러스 5,000원. 카페 달카멜. 오, 여기 카라멜. 솔트, 땅콩, 말차, 유자, 무화과.
맛있겠다. 아, 너무 기분 좋아. 나 간만에. 으쌰. 네, 레몬 이게 시다. <laughs> 솔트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소금이 앞에 콕콕콕콕 박혀 있는데 <laughs> 팀벌스 왔당. 굽네. 굽네로 치팅.
20년 정도 돼가고.
오늘은 할인. 단호박 많이. 야채. 교촌치킨이랑 뚜레쥬르랑 콜라보 한 거래요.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 vs 후보는
이렇게 까면 3개가 들어있는데 여기서 빨간 거는 공액 리놀레산, 과체중 성인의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거고, 요 하얀 거 제일 큰 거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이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거를 막아주는, 그렇고 또 제일 조그만 건 녹차 추출물. 그래서 항산화, 체지방 감소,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대. 따로따로 안 먹고 한 포에 다 들어있어갖고 편한 것 같아요. 오늘 이거 먹을 거예요.
아이 진짜. 요 교촌치킨이랑 콜라보한 거.
아, 맞네, 이분이. 이거 나 지금 역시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아, 나 마음에 확 드네. 아, 좋다. 오디션이 열립니다. 제 이름이 외쳐지는 순간 프리 패스. 아, 나는 그저 다른 것보다 이분의 그 떨림 라든가 실제 가수분.
매트 새로 바꿨어요. 모아클래스 건데 원래 기존에 있던 거 쿠팡에서 사갖고 좀 더 크고 껍데기가 미끄러졌는데 이거는 안 미끄러지는 non-slip 소재라서 진짜 훨씬 좋고 이거 떼어도 괜찮아요. 아닙니다. 쫄깃쫄깃해. 편의점 털었어요. 그리고 여기 요즘 핫하다던데요? 맛있음. 안 먹어봤음.
이 바닥 일이 다 그러지 뭐. 짐이 차렸던가?
하림 소세지랑 삶은 달걀, 엄마 보내준 브로콜리, 현미밥, 채담 카레까지.
이 컬러는 없을 거는 블랙인데
후식 먹을게요.
진짜 이게 엄청 큰 차이예요, 사실. 또
맛있겠는데?
끝까지 바디 컬러로. 오, 약간 랜덤으로 들어오네요.
저한테는 더 활용도가 높았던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모듈.
괜찮아. 이건 먹으면 돼. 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요거. 제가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있기는 하지만 워낙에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간식도 먹어줘야 되고, 그리고 또 수업을 가르치는 사람이 에너지가 없으면 에너지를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 식으로만은 먹을 수가 없었어요. 최대한 먹으려고는 노력했지만 일반 식단을 먹거나 퇴근이 늦어서 늦게 먹는 일이 많아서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먹으면 많이 먹는 대로 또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또 살이 찐 게 아닌가라는 강박도 있고. 그래서 열심히 찾아보다가 장윤주, 한혜진 모델이 광고를 하고 있는 다이어트 보조제가 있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름만 들어도 그 모델들이 아무거나 할 것 같지는 않아서 일단 되게 유명한 모델분이시잖아요. 장윤주님이랑 한혜진님이. 일단 신뢰도가 먼저 제일 갔던 게 사실이고, 평상시에는 절대 다이어트 보조제를 챙겨 먹지가 않는 편인데 시기도 시기이고 다이어트를 빡시게 하고 싶은 때이기도 해갖고 바이탈슬림을 먹어보게 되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올인원 데이가 있고 하비탈출이 있고 자기 전에 먹는 잔티젠이 있어요. 미역 등의 복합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대요. 요게 마음에 들어. 기초대사량 증가, 허리둘레 감소. 다 운동을 하는 이유가 기초대사량을 늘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기초대사량을 증가시켜준다는 것 자체에 일단 너무 큰 관심이 갔고, 자기 전에 한 포만 먹으면 되니까 잊어버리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제일 많이 먹어갖고 아이고 다 띄엄띄엄 먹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이 올인원 데이는 가르시니아, 공액 리놀레산, 녹차 카테킨, 이게 체지방 감소 성분 top 3잖아요. 이 세 가지가 모두 이 한 포에 들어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공기와 접촉되지 않고 가방에 그냥 이거 넣고 다니다가 한 번에 까서 먹기만 하면 되는 점이 정말 좋았고, 이 성분 3개의 함유량이 1일 권장량을 충족할 수 있도록 가득 채워 넣었어요. 클린하게 먹은 날에는 하루에 이거 하나, 하비탈출. 일단 하비탈출은 설명서를 읽어봤을 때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의 포인트는 체지방량 감소, 허리둘레 감소, 체중 감소, 엉덩이 둘레 감소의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더 필요해요. 그래서 클린하게 먹은 날에는 이거 하나만 먹고 자기 전에 잔티젠 하나 먹고 이렇게만 먹었고, 근데 저도 일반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특히 야식과 또 치팅이라는 명목 하에 막 이것저것 과자랑 이런 게 막 입이 터지는 날에는 이게 올인원 데이를 꼭 먹었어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하기 전에 커팅을 해준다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과식한 날에, 일반식한 날에, 치팅한 날에는 요거를 점심, 저녁으로 챙겨 먹었고, 다이어트를 하니까 식탐이 더 강해지면서 괜히 먹고 싶은 것도 많아지고, 더 우울한 거는 맛있는 걸 먹었는데 못 참고 먹고서 울적하더라고요. 또 살이 쪘나 이런 생각에. 근데 그때 이런 걸 딱 하나 먹어주면은 일단 심적으로 안정이 됐다는 거. 그리고 다음날 붓기가 정말 덜했어요. 다음날 이게 반지가, 저희가 반지를 많이 끼고 있는데 반지가 아침에는 잘 안 빠졌어요. 붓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이 얼굴도 붓기가 많이 빠지고 손가락 마디마디 붓기 같은 것도 없어지는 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확실히 복용 전보다 복부가 많이 날씬해졌고 몸이 굉장히 가벼워요. 제가 웬만하면 이거 광고는 친구들한테 추천을 잘 안 하는데 지금 저랑 같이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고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이 많거든요. 그 선생님들한테도 추천을 제가 했어요. 먼저 먹어보고. 저처럼 지금 바디 프로필이라는 이벤트가 있거나 결혼식, 중요한 약속들을 앞두고 신경을 좀 써야 된다, 평상시보다 식단과 운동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조제를 챙겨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이걸로만은 살을 뺄 수는 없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한 식단도 챙겨 먹으면서 우리가 그래도 평생 뭐 맛있는 거 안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간간히 맛있는 것도 먹어줄 때 그때는 이런 거 한 포씩 챙겨 먹으면서 관리하시면 다이어트에 훨씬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주변에서 자꾸 저보고 살이 빠져서 뭐 달라 보인다, 붓기가 빠져 보인다 해서 주변 지인들한테만 추천하다가 좋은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브이로그 영상에도 추천합니다. 아보카도가 좀 덜 익은 것 같긴 한데. 잘 먹을게요, 고객님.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 손잡이 만들었잖아요.
두릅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온또 그란데라인에서 옷 샀어요. 브라탑이랑 레깅스 1+1. 이거 보라색 회원님이 입은 거 보고 예뻐갖고 핑크색이랑 같이 샀어요. 야, 약간 파격적인걸? 어차피 안에 입을 거니까. 여리여리한? 어이구. 이거를 묶으면 예쁠 것 같아.
안녕. 아이씨. 결국에 그냥 장갑 끼고 먹을 거예요. 찹쌀우니. 찹쌀우니 진짜 맛있어요. 오늘 아침은 그릭 요거트에 스콘.